어린이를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생각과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에 먼저 귀를 기울입니다. 그로 인해 아이들의 꿈과 미래를 함께 꿈꾸고 있습니다. 예술의 공간과 예술의 행복한 시간을 위해 꼭두는 늘 어린이와 함께합니다. 전북 전주시. 이곳에는 어린이를 생각하고 장애인들과 함께해온 착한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꼭두인데요. 1995년 교육인형극단 꼭두라는 이름으로 시작, 2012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고 현재는 총 7명의 직원과 함께 창의적인 활동으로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회적 기업 꼭두는 우리가 흔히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 어린이와 장애인들을 위한 각종 문화예술 교육이나 체험활동, 그리고 인형극, 아동극 이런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는 문화예술 전문 기업입니다.
꼭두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으로 다양한 관객과의 만남을 통해 문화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야단법석 춘향전의 공연이 있는 날, 판소리 춘향전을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재미있는 인형극으로 구성, 권선징악의 교훈을 전달해주는데요. 어린이들이 더 재미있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직접 무대로 나오는 시간을 마련, 아이와 배우, 인형들이 하나가 되어 공연을 진행합니다. 직접 체험하는 교육으로 아이들도 정말 재밌어 하는데요. 신화와 호랑이, 퍼펫스토리, 삐에로의 꿈, 마술피리, 뒤죽박죽 옛날 이야기 등 어린이들을 위한 공연은 8가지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인형극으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주고 있는 거죠. 꼭두에서는 문화예술을 통한 교육사업 분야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활여성 교육합창단 수업이 있는 날, 합창 경연 대회를 앞두고 저마다 열심히 연습 중인데요. 문화예술 활동을 통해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예술가라는 자부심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자활센터에 계신 어머님들이 모여서 만든 합창단으로 목표는 올해 합창대회가 있는데요. 거기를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는 합창단입니다.
그동안 엄마로서, 한 가정의 주부로서 가려져 있던 나 자신을 찾고자 노래에 도전장을 내민 주부들. 얼마 남지 않은 경연대회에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활여성교육합창단 이외에도 문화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한 사회문화예술교육, 기업체 임직원을 대상으로 한 교육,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방과 후 예술교육 프로그램까지 문화예술교육 사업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장애인 예술 후원과 장애인 예술가 육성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꼭두는 사랑이 가득한 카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주시에 자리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들의 미팅 장소가 되어주고 카페에 모여 서로 사회적 기업에 대한 회의도 진행하고 휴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따뜻한 차 한 잔과 여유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꼭두에서 같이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는 우리 식구들이 좀 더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자기의 꿈들을 더 펼쳐낼 수 있는 기반이 확실히 조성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들에 좀 더 많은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다 같이 참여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이 저희 앞으로 꼭두의 바람입니다.
아름다운 공연을 통해 꿈의 여행으로 인도하는 안내자. 사단법인 꼭두는 예술문화 사업을 통해 사랑과 희망의 꿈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기대 그 이상의 가치. 롯데홈쇼핑.